나예요. 병원은 다녀왔어요? 오전에는 바빠요? 네. 당신이라면 왠지 안 갔을 것 같아서. <laughs> 그러네요. 어쨌든 그럼 오전에는 뭐 할 거예요? 비가 온다고요? 다른 지역에 와 있어요. 잠깐 쉬는 중이에요. 출장 중이라고 해서 하루 종일 일하는 건 아니니까. 괜찮아요. 국내. 여기까지만요. 왜 다행이에요? 그건 아니에요. 걱정해줘서 고마워요. 이동수단에는 기차도 있고, 버스도 있고, 택시도 있어요. <laughs> 버스랑 어울리는 사람이 따로 있나요? 왜 그렇게 생각해요? 음, 당신은 생각보다 예리하군요. 너무 뿌듯해하지 말아요. 당신 앞에서는 나도 꽤 긴장을 풀고 있었으니까. 평소에는 다르다고요. 아, 쉬는 시간이 끝났네요. 이만 끊을게요.